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오늘도 벌을 보고 있는데 오늘은 사월 사일입니다. 내일하고 모레 경주 지역에는 비가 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월 양봉관리에 대하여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월 양봉관리는 이제 외부에서 화분과 그리고 꿀, 이러한 것들이 유밀이 착 되니까 이와 같이 꿀장은 빼시고, 지금 보시면 지금 계속 소비를 보, 자, 내금을 하면서 꿀장은 다 뺐습니다. 이렇게 꿀장을 빼고 다시 소초광 정렬로 가주는 것이 분봉열 방지도 되고, 또는 이러한 소초광을 소비로 집을 만들어서 정소도 하고 산란도 하고, 산란도 이러한 구소비보다는 이 소초광으로 집을 지은 것이 오히려 각산란을 하고 더 벌도 건강하다는 거죠. 따라서 사월 달에는 우리가 이제 약재 처리를 하는데, 결과적으로 일반 뭐 속살만이나 왕스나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 벌을 관리하기보다는 친환경 약재를 가지고 우리 봉이들을 관리하는 것이 더욱더 좋다라는 말씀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저 같은 경우는 삼월 달에 야무지게 방제를 했습니다. 따라서 사월 달 같은 경우는 무엇을 치느냐, 친환경 약재 있습니다. 뭐 저는 훈연액 치고 있습니다. 훈연액. 시골에서 이 겨울 동안 받아놓은 훈연액이 있거든요. 훈연액을 가지고 이 방제를 일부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소초광을 양껏 넣어줬는데 집을 안 지었네요. 얘들은 빼놓을게요. 그래서 이 훈연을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벌도 조용하고, 음, 살짝 방제도 되고 좋다, 그죠? 자, 여기서부터 집 지었네요. 예. 여기다가 훈연액 살짝 껴서 주면 되고, 훈연 저 같은 경우는 원액에다가 물 십 대 일로 섞어서 줍니다. 예.
어, 산란을 하고 있네요, 열심히. 오케이. 그래서 훈연액을 살짝 살짝만 뿌려주시면 되고, 또 저같이 훈연액 원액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인터넷에서 구매하셔서 뭐 사시는 분도 있고, 이것은 구독자님들이 알아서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배아들은 소비 바뀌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예. 또 사월에 우리가 사월 십일까지는 채소 처리를 해야 될 약재가 있습니다. 예. 그것은 노제마죠. 자신의 봉장에 벌들이 좀 설설설설 기어다니면서 토끼처럼 깡충깡충 뛰어다니는 벌이 있다면 이 노제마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노제마 방제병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고 이십삼 년도 어, 영상에 보면 노제마 맥가이버김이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개상에도 이제 뭐 봉판이 제법 보이네요. 어, 봉판이면 일로 가라, 일로 가라, 너 일로 와. 요렇게 제끼고, 아이고야, 머리 떡이 지노. 와, 아, 여기도 뭐 산란 이쁘게 해놨네요. 어. 와, 얘는 돌리면 많이 먹을 텐데. 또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오, 멧돼지 털, 봉솔 너무 좋습니다. 예, 얘도 거의 봉판이고, 얘들은 좀 있으면 이제 사월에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됩니까? 군세 고르기 해야 되거든요. 군세 고르기. 군세 고르기를 해야 되는데, 아, 저도 사실 시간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이번 비 그치고 나면 군세 고르기를 한번 할 예정입니다. 예. 아이고, 먹이장이네요.
이제는 저는 먹이장을 다 빼버립니다. 먹이장을 지금 잘못해서 안 빼버리면, 지난주까지는 사실은 뭐 밤 기온이 우리가 또 많이 떨어지고 낮 기온과 밤 기온의 차이가 엄청나게 컸었죠. 그럴 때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꿀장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밤 기온도 조금씩 올라가고 경주 날씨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꿀장을 이와 같이 막 충판이 조금 있더라도 빼버립니다. 그러면 이 소비는 어, 배열이 잘 됐네요. 아구 아구 먹어봐, 아구 먹어봐라, 아구 먹어봐라. 자, 그러면 격리판을 여기다 하나 찔러주고요. 지금 이 소비 같은 경우는 잠시 후에 또 조치를 해야 되겠지만, 아, 그렇지. 여기서 두 장 뺐던 소초광 일부 조사를 하려고 벌이 폼을 잡았습니다. 또 먹이장 하나 뺐기 때문에 두 장 더 꽂아 놓겠습니다. 자, 요거는 일 차적으로 조치를 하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벌을 보고 조치를 합니다. 아, 밑에 벌이 상황이 어떠한지를 보고 또 위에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밑에 벌도 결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이제는 우리 구독자님들 꿀 채밀 준비를 해야 되니까 요런 왕스 같은 경우는 다 빼주시고, 또 안에 있는 왕스 같은 것도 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사월에 처리할 수 있는 것은 요런 훈증액이라든지 개미사료라든지 이러한 것을 활용해서 또 있고, 또 친환경 약재들이 많이 나와 있죠, 시중에. 그런 것을 용법 용량을 알고 정확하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지난주까지 격리판이 있었는데 이제는 격리판이 필요 없다, 그죠? 왜 저 같은 경우는 이 사양기 자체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지난주부터 사양기를 사실은 꽂아놨어요. 아따, 이쁘게 집 잘 지났네요. 그 조강에. 예. 거의 뭐 일주일 만에 지금 내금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자. 짜자자자자.
얘는 다 터지고 이제 산란 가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제 얼굴 한번 비춰주십시오. 제 얼굴을 비춰주는 거는 지난번에 속살만 방지할 때는 마스크를 하고 했잖아요. 지금은 훈연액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굳이 마스크를 하지 않고 이렇게 방제를 해도 무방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얘도 상태 좋네요. 자, 다음 또 볼까요? 아이고야. 얘는 숯불집을 좀 제거를 해야겠네요. 숯불이 위에 조금 달렸네요. 야들아 비기라. 예, 밑에 헛집도 많이 짓지 않고 소비 배려를 잘해준 것 같네요. 착봉 상태도 괜찮고. 네. 아이고야. 이제 진짜 사월이면 마지막 최대 산란을 받아야 됩니다. 이것도 뭐 봉판 좋죠, 그죠? 보이실려나 모르겠지만 봉판 좋아요. 자, 요러한 군사들은 잘못하게 되면 이제 뭐를 달게 됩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아시죠? 물론 이와 같이 좀 왕성한 벌들이 있을 경우에는 왕대를 이제 답니다. 따라서 저 안에 벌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왕대를 달아서 왕대 조치를 급하게 해준 것으로 기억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중에 지금 오늘 다 볼 줄은 모르겠지만 지금 밖에 삼 단 벌 같은 경우도 이 분봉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시스템을 갖춰 놨는데 걔네들이 어떠한지 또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헛집을 지었으니까 제거를 살짝 해주고요. 자, 요거 지금 제가 조치하는 방법은 이 초보자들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조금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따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좀 전에 제가 개상에 있던 벌들이 있었잖아요. 이 녀석들을 예, 집을 살짝 찍었고 꿀장도 살짝, 꿀도 살짝 발라놓은 녀석들, 요런 녀석들을 또 이렇게 딱 하나 넣어주면, 예, 다음 주 되면 산란 다 해가지고 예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소비가 많거든요. 분봉열이 일을 수 있으니까 얘들 하나 빼고 조소를 살짝 해놓은, 예, 소초광을 지금 한번 밀어 넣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실질적으로 삼월 달에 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 사월 달에 외부의 온도가 쭉쭉 올라가고 이 착봉의 상태가 좋을 때 이렇게 하는 거지, 초심자들은 중간에 꽂지 마시고 끝에 가쪽에다가 꽂아서 벌들이 자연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택하시면 좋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딱 하면 옛날 어르신들한테 혼납니다. 벌 누가 그렇게 가르쳤냐라고 하시, 하시면서. 예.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한테 벌 배우신 분들은 바로 옆에다가 어, 넣으시고, 벌이 군사가 좋다 한다면 한 번 정도는 찔러 보셔갖고 찔러주는 방법도 자신 스스로가 터득하는 것이 어, 좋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도 또 이제 사월이니까 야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놔도 뭐 아카시아 채밀 군사로 되는 데는 아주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뭐가 문제가 있죠? 분봉열이 생겨서 분봉 딱 나면 아카시아 뿌리고 뭐고 뭐 바이바이. 그쵸? 그래서 얘들은 다음 주에 보고 분쇄 고르기를 해서 봉판을 약군에게 좀 지원해주는 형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팁 하나가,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눈치 좋으신 분 또는 아하하 하시는 분 있어요. 뭘까요, 과연? 예, 소초광 저렇게 많이 집을 넣어두면 아들이 집을 짓나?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다 짓습니다. 보여드리는 거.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눈치 빠르신 분들은 눈치를 챘을 겁니다. 왜? 힌트. 지난주하고 금주하고 벌 조치 방법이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을 찾으면 그게 정답입니다. 예. 다음 주 되면 싹 집 지어가지고 충판은 그대로 보관하고 봉판을 분쇄 고르기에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하시고 또 가상을 여기 올리는 것은 벌이 이 훈사에 많기 때문에 도봉나지 말라고 또 가상을 하나 올려 놓습니다. 따라서 이 봉주에 따라서 벌 관리 방법이 천차만별로 다르겠지만 최고로 벌을 잘 키우는 분은 벌을 잘 키워서 꿀 많이 따고 또 가을이나 내년 봄에 벌을 최고로 많이 팔아, 팔고 해서 뒷주머니 포켓이 두둑한 사람이 최고의 기술자라고 생각합니다. 이 얼마 전에 백 통 파신 분 있는데 사십오만 원에 백 통에 사천오백 로또입니다. 로또 괜찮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